자, 우리가 닭 요리 한 게 별로 없더라.
어, 맞아.
음, 그래서 오늘은 간장 조림닭. 자, 닭 한 마리에다가 천일염 한 스푼, 밀가루입니다. 밀가루 넣고 하면 깨끗이 씻어져요. 잡내도 없어지고. 세 스푼. 이렇게 파락 치대줘야 돼. 씻으러 가자. 자, 이렇게 하면 깨끗해집니다. 자, 밀가루 안 나올 때까지. 닭 다리는 너무 커서 칼집을 좀 넣어줘야 돼. 자, 여기다가 그리고 생강술 두 스푼, 후춧가루. 자, 이렇게 해서 재워줄게요.
엄마는 닭 중에서 어느 부위 좋아해?
엄마는 닭다리, 날개, 목.
나랑 똑같네. 나랑 겹쳐요.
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지 뭐. 대파, 작은 거 세 뿌리. 다 날라갔네. <laughs> 다 날라갔어.
난리 났어.
마늘은 한 줌, 한 줌. 청양고추 다섯 개. 이거 매콤하게 들어가줘야지. 홍고추, 진간장 세 스푼, 세 스푼, 흑설탕 한 스푼, 맛술 두 스푼, 세 스푼. 좀 이렇게 해줄래? 두드리줘, 뒤에. 살살 두드려. 어메! 야가 왜 카?
<laughs> 아니, 안 나오길래.
아, 살살 해라, 야.
안 나오길래.
어구, 어구, 놀래라. 아주 패대기를 치네. 어, 살살. 한 스푼.
됐다.
굴소스 한 스푼. 고춧가루. 멸치다시물, 멸치다시물 없으신 분은 맹물 넣으시면 돼요. 둘, 세 스푼.
어머머.
태풍, 태풍.
뭐 이렇게 흔들려? 누가 보면 우리 집 육십삼 층인 줄 알겠다. <laughs> 현실은 육 층인데. <laughs>
두 스푼. 기름을 둘러주시고요. 마늘 먼저. 마늘을 다지고 대파 줄기도 먼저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자, 속에까지 깊이 익게끔 자, 뚜껑을 좀 닫아주세요. 자, 이제 고기가 거의 다 익었어요. 숨겨놓고 수분 날리면서 졸입니다. 자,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줍니다.
혹시 후라이팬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굽는 거 아니죠?
자, 여기다 기름을 뺄게요. 마른 고추, 건고추 세 개. 자, 끓이는 고기, 고추,
쪼림닭 맞나요?
네.
약간 찜닭 느낌 나는데요?
음, 여기 물이 없어가 조림닭이야, 여기서.
물 있으면 찜닭이고.
<laughs> 그렇지?
<laughs>
조금 굴려. 이게 빨리 졸이면 간이 색깔이 안 예뻐. 은근히 졸여야 돼요. 색깔이 예뻐.
오늘 요리는 인내심이 좀 필요한 요리네요.
그렇지요.
엄마랑 맞지 않네.
왜 안 맞아?
<laughs> 엄마 빨리빨리 자라, 빨리빨리.
나한테 딱이지.
몰라.
마늘은 튀겨갖고 마지막에 다 됐습니다. 굵기가 하나도 없으면 돼요. 어머, 닭다리. 자, 좋아하는 닭다리 하나 먹어라. 나는 날개를 먹겠어.
옛날에 날개무만 바람 피운다 하고 익혔는데.
맛있어서 그래.
너무 맛있으니까 먹지 말라고.
어.
음, 맛있게 잘 됐다. 사 먹을 필요 없다.
음.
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어보세요.
약간 찜닭과 치킨이 섞어 놓은 느낌?
음. 사 먹는 간장도 이만큼 안 맛있더라.
엄마는 엄마 요리가 짱이지?
음. 근데 사 먹는 건 마음에 안 들어.
<laughs> 그게 뭐야? 똑같은 말이잖아. <laughs>
나는 너가 어릴 때부터 사주질 않았어. 다 만들어줬지.
왜 제 기억에는 그런 게 없죠?
너 어려서 그렇지. 음, 너무 맛있다.
자, 오늘 내가 새로운 걸 준비했어, 엄마 이제. 자, 오늘부터 새로 시작하는 코너 속 코너! 답 해줄 거야! 이제 영상 댓글에 달린 이제 큐 앤 에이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. 전체 댓글의 답은 어렵고 음식에 관한 질문 위주로 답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근데 엄마는 그냥 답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내 말 듣고 있죠?
음, 음, 맛있어. 네.
<laughs> 무조건 답변을 일곱 글자로 해야 돼.
그거 어려운데?
괜찮아. 난 엄마를 믿어. <laughs> 자, 그러면 일단 워밍업으로 내가 하나 해볼게. 뚝딱이에게 유튜브란?
내 인생 즐거움.
아니, 왜 하나씩 올라가는데?
내 인생의 즐거움.
어, 그런 식으로.
어.
잘할 수 있겠죠?
음.
자, 오늘은 쑥 인절미 영상에 달린 댓글에 대해서 답해볼게요. 자, 질문 들어갑니다.
네.
선생님, 저희 집에 나는 쑥은 굉장히 씁니다. 먹을 수 있는 쑥인가요?
삶으면 괜찮아요.
오, 잘합니다. 쑥 데칠 때 소다는 왜 넣나요?
빨리 물러지게.
오, 얼마나 찌어야 될까요? 먹고 싶은데 찢는 게 두렵네.
찢는 게 더러워.
<laughs>
<laughs> 초록초록해질 때
압력솥으로 못하나요? 전기밥솥 없는데.
압력밥솥 됩니다. <laughs>
찹쌀은 볼링 찹쌀 세 컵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요점.
<laughs> 콩가루 만드는 법 알려주세요.
<laughs> 볶아서 분쇄기 휙. <laughs>
<laughs> 쌀은 일반미 아님 찹쌀을 쓰나요?
찹쌀로 합니다요. <laughs>
다들 만나겠다고 쑥떡쑥떡.
딸보다 재치 있어. 있어.
<laughs>
<laughs> 딸보다 재치 있어.
떡은 떡집에서 사 먹는 걸로. 히히.
사실 저도 사 먹어.
<laughs> 귀여우시다.
<laughs>
아령짱. 오 킬로그램짜리 있는데 그걸로 해봐야겠다.
오 킬로그램 발 빠져용. <laughs>
<laughs> 우리 엄마가 돼주세요.
다음 생에, 아니, 다음 생 내 딸 낙찰. 넌 언니 생겼다.